안녕하십니까, 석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과 내신 준상위권 수시 전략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문과 내신 준상위권을 일 점 사에서 일 점 칠 등급으로 잡은 것과 다르게 이과 내신은 일 점 칠에서 이 점 일 등급으로 지정을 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문과 학생들의 경우에는 생활기록부 요소도 어느 정도 한정적이고 내신 등급대에 따라 학업 역량도 굉장히 쉽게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과 학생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 수시 사전 전략을 굉장히 쉽게 세울 수가 있어요. 반면에 이과 학생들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쌓는 비교과 요소들의 방향성과 더불어서 삼 학년 일 학기 선택 과목의 영향력으로 인해서 지원 가능 대학의 범위부터 전공까지 확확 바뀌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삼 학년 삼월 초에 세웠던 수시 사전 지원 전략이 구월 중순에 접수하는 수시 확정 지원 전략과 다른 사례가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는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어떤 곳에 집중을 하고 취사 선택을 어떻게 해야 될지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우선 준상위권 학생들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선택과 집중을 굉장히 잘한다는 거예요. 일 등급 초반대의 학생들이 모든 것을 잡으려다가 놓쳐서 미끄러지는 반면 중후반대 학생들부터는 애초에 모든 것을 챙길 수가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선택과 집중에 목숨을 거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생명공학과를 꿈꾸는 일 등급 중후반대의 이과 학생, 준상위권 학생들은 지구과학이나 물리투 과목은 뒤도 안 돌아보고 화학과 생명과학에만 안정적으로 집중하는 형식인데, 모든 등급에서 일 등급을 받아야 되는 최상위권 학생들보다 시간적으로나 심적으로나 안정성을 보이는 것이 이 이과 준상위권 학생들의 공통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역설적으로 전인적 인재상, 즉 여러 과목 다 잘하는 공학인재나 과학인재를 모집을 하고자 하는 서울대학교나 연세대학교, 고려대학교 그리고 카이스트와 같은 최고의 대학에는 지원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다만 전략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준상위권 학생들의 지원 전략이 조금 더 효율적이라고는 할 수가 있다는 의미입니다. 자, 우선 내신 영향력이 높은 일 등급 초반대 입시 환경과 달리 이과 준상위권 입시 환경에서는 비교과 요소의 방향성과 수준이 학부를 결정합니다. 이 구간의 학생들의 경우에는 학업 역량의 차이라기보다는 선택 과목 및 학교 구성원들의 학업 수준에 따라서 내신 등급에서 편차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데, 애초에 이제 대학 측에서도 이 점을 굉장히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전체 내신을 살펴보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선택한 과목에 대한 학업 역량과 학업 성취도를 중심적으로 파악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런 부분이에요. 대학 측에서도 거를 거 거르고 공부해서 받은 내신 등급이라는 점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선택해서 열심히 한 과목의 성취도는 어느 정도인지와 이 성취도를 증빙해 줄 수 있을 만큼 생기부 역량은 확실하게 갖고 있는지를 중심적으로 평가하는 것이 이과 준상위권의 주요한 평가 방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 등급 초반 내신 최상위권 학생들은 전 과목에 대해서 골고루 우수한 학업 역량과 학업 성취도를 갖고 있는가를 살펴보고, 준상위권 학생들은 그 중에서도 특출난 분야가 있는가, 있다면 이를 어떻게 증명했는가를 평가하는 거고요. 이 방향성 자체의 차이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잘 해주셔야 돼요. 특히 이제 준상위권 구간에 있다가 삼 학년 일 학기 내신을 굉장히 잘 챙겨서 최상위권으로 진입을 한 학생들은 저 두 가지 포인트 중에 어떤 포인트를 어필을 해야 될지 고민을 굉장히 잘 해야 됩니다. 선생님, 제 비교과 수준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 이것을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요? 라고 묻는 학생들이 있을 텐데, 세 가지 질문을 여러분들한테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 개인 프로젝트야 학생별로 수준이 천차만별이라 포스팅상으로 담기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여러분들이 친구들과 함께 참여한 팀 프로젝트의 경우에는 몇 가지 간단한 질문을 통해서도 자기소개서에 활용할 만한 수준인지 입학사정관이 중심적으로 평가할 수준인지를 정확히 알 수가 있는데, 방법은 간단해요. 각 팀 프로젝트별로 본인의 기여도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해당 프로젝트에서 본인이 왜 특정 역할을 맡았는지, 그리고 본인만이 해당 역할에서 취할 수 있었던 선택이나 결정에는 어떤 근거들이 있는지, 이 세 가지를 곰곰이 고민을 해보면 됩니다. 우선 첫 번째로 팀 프로젝트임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기여도가 오십 퍼센트가 넘지 않는 프로젝트라고 생각이 되면 자기소개서에서 입학사정관들을 사로잡을 결정적인 훅, 낚시 미끼라고 하죠. 이 훅이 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오십 퍼센트 기준은 프로젝트 참여 인원과는 상관이 없어요. 네 명이서 참여한 프로젝트라서 아무리 많이 잡아봤자 이십오 퍼센트인데 이런 거는 어렵나요? 네, 어렵습니다. 여러분의 기여도가 무조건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어야 팀 프로젝트를 자신의 프로젝트처럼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두 번째 질문은 해당 프로젝트에서 본인이 왜 특정 역할을 맡았는지. 누군가의 주도 아래 어쩔 수 없이 역할을 맡게 된 일은 당연히 자기소개서의 소재를 쓸 수가 없어요. 선생님, 네 명 중에 세 명이 자기 역할을 갖고 와서 제가 맨 마지막에 쩌리로 같이 해가지고 이거 자기소개서 쓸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쓸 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에 실험 전체의 목적을 알기 위해서 실험 계획 수립 및 사전조사의 역할을 맡았다와 같은 정체성은 자기소개서의 소재는 물론 면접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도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 본인이 해당 프로젝트에서 어떤 역할을 맡았는지 여러분들이 기록을 잘 해놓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릴게요. 자, 마지막 질문은 본인만이 해당 역할에서 취할 수 있었던 선택이나 결정에는 어떤 근거들이 있는지. 팀 프로젝트로 인해서 갈등 상황이 발생했고 그 순간에 여러분이 내렸던 결정이 누구나 할 수 있었던 결정이라면 자기소개서에서 활용하기가 어려워요. 왜냐? 특별하지가 않으니까. 여러분의 자기소개서가 아니라 그냥 아, 이 학교 학생들은 이렇게 활동을 하는구나 라는 활동 보고서 형식이 자기소개서에 삽입이 될 수도 있는데, 이러면은 굉장히 위험한 평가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질문의 요점은 여러분이 왜 차별성을 갖고 있는지 특수성을 갖고 있는지를 어필을 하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질문을 통해서 여러분이 한 비교과들에 대해서 냉정하게 평가를 해보면 자기소개서에 쓸 수 있는 이 비교과 요소를 추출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개인 프로젝트나 팀 프로젝트에서 석소장이 컨설팅을 할 때 활용하는 요소들이 몇 가지가 더 있는데, 보통 여러분들이 하는 팀 프로젝트들은 이 세 가지 질문을 거치면 걸러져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팀 프로젝트 활동 한 열 개 했는데도 이 세 가지 질문을 다 대입을 해보면 한두 개 남는 학생들이 되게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질문을 모두 통과하고 깔때기를 걸러져서 나온 비교과 요소들을 유효 비교과라고 불러요. 유효 비교과라는 거는 입학사정관들한테 먹히는 비교과를 의미를 하는데, 최상위권이 아니라 준상위권 입시에서는 이런 유효성을 갖춘 스펙들의 비교과들의 방향성과 퀄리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생활기록부에 아무리 많은 스펙들이 있어도, 생활기록부 장수가 아무리 많더라도 입학사정관들한테 먹히는 이 유효성이 없으면 의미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일정한 흐름을 보이지 않으면 자기소개서의 집중도가 흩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일 점 칠에서 이 점 일 등급 사이에 해당하는 학생들은 본격적인 오프라인 학기 시작 이전에 본인의 비교과 수준이 어떤지를 감안을 해둬야 되고, 이 유효 비교과가 얼마나 되는지를 생각을 해놔야 수시 전략을 조금이라도 빠르게 세울 수 있다는 점을 감안을 해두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예정이고요. 이 다음 영상으로 유효 비교과의 방향성이 어떤지에 대해서 예시를 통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과 내신 준상위권 학생들 뿐만이 아니라 데이터나 인공지능, 요즘 대두되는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비교과 요소들을 갖고 있는 친구들은 꼭 참고를 해야 되는 영상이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